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자, 어제 우리 국내에서는 총선이 있었죠. 국회의원 뽑는 총선, 중요한 총선이 있었습니다. 우리 국내에서는 총선이 있었고, 미국에서는 어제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어제 발표가 됐습니다. 3월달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지금 약간 월간 혼조세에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이 원인은 결과적으로 지정학적 문제, 그러면서 유가가 많이 올랐죠. 또 미국의 지금 현재 여러 가지 경기는 좋기 때문에 이 물가가 상당히 잡는데 힘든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어제 3월달 FOMC 회의 의사록이 어제 발표가 됐죠. 의사록이 발표가 되면서 3월달 FOMC 회의의 발언들이 이제 나타나게 됐죠. 그러면서 어제 상당히 혼조세로 빠져들었다. 자산시장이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CPI 지수도 예상보다 높게, 또 코어 CPI 지수도 높게 이렇게 나오면서 장은 거의 혼조세로 빠져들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을 하고 전반적인 시황을 어제 CPI 지수 여러 가지 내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이제 국제 시세가 2338불 89센트, 1g당 75불 20센트, 1kg당 75,197불 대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3만 6천원, 팔 때가 38만 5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바 소비자 가격은 1억 1,738만원, 1억 1,738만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는 SBT 실버 거래소 채널에 가셔서 확인을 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CPI 지수가 높게 나오면서 달러 인덱스도 강세로 돌아섰습니다. 지금 봐보면 달러 인덱스가 105.070입니다. 103포인트대에 있다가 바로 105포인트로 올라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국채 수익률도 지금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4.552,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골드 실버가 어제 하루 조정을 받고 오늘은 오히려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예, 선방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원 환율이 1369원, 환율 큰일 났습니다. 이러다가 1400원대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제 어제 조정을 한번 받았다가 오늘 또 반등을 했죠. 어제 그제 71,000불까지 올랐다가 또 그걸 다 뱉어냈죠. 69,000불대까지 떨어졌다가 오늘 다시 반등을 해서 지금 현재 70,451불대에 올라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도 3,572불, 저번 화요일보다는 소폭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일단은 어제 CPI 지수 3.4%가 예상치였습니다. 3.5%가 나왔죠. 중요한 건 2.2%, 2.9도 뭐 2%대니까 2% 안에 이 인플레이션이 잡혀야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3.5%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갔다. 6월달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갔다. 제가 화요일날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4월달에는 FOMC 회의가 없습니다. 5월달에 이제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으면 6월달부터 내용이 있는데 지금 이제 물가가 더 상승하는 이런 결과가 나왔다. 그래서 물가가 상승하면서 달러가 강세로 돌아섰고 국채 수익률도 4.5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는, 상당히 지금 현재 이 미국 경제는 좋은데 물가가 안 잡힌다. 이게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거기에 어제 이제 3월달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됐는데 거기에는 지금 인플레이션이 지수가 지표가 확신을 주기는 아직까지는 역부족이다, 이렇게 지금 발언이 담겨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뭐 지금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부분 때문에 국제유가가 계속 들썩거리고 있기 때문에 미국 소비자 물가에도 계속 자극을 주고 있다. 이 상황에서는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은 무리다. 요렇게 지금 얘기가 다 담겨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FOMC 회의 의사록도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어제 뭐 삼각파도가 쳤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결과적인 얘기지만 지금 현재는 금리 인하를 한다는 부분은 물 건너갔다. 6월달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갔다. 예. 조금 더 이제 물가가 이제 2, 4분기 가서 어떤 모양새가 그려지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제 9월달에 금리 인하하느냐 마느냐 뭐 이런 어떤 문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PPI 지수 저녁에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이 부분이 보통 2개월 내지 3개월 뒤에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PPI 지수까지 높게 나온다 이러면 뭐 상당히 오히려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해야 될 내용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다. 지금 오늘 저녁에 생산자 물가지수, PPI 지수 지금 예상치가 전년 대비 2.2%, 전월 대비 2.3% 요렇게 지금 이제 예상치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 얼마만큼 오늘 보합대가 나올 것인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조금 이따가 9시 반에 이게 발표가 되니까 관심을 가지고 investor.com에 들어가서 한번 잘 체크를 해 보시면서 응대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오늘 이제 실업보험 청구가 또 오늘 저녁에 또 발표가 되죠. 거기에다가 뭐 연준 위원들 연설이 오늘 몇 군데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이 지표 발표되는 거나 실업보험 청구 나오는 거나 이런 부분들 연준 위원들의 연설에 발언에 어떤 것이 담기느냐에 따라 가지고 오늘 시장도 상당히 출렁거릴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지금 뭐 골드 실버는 나름 선방한다. 왜 선방이냐? 달러 인덱스와 국채 수익률이 반등하는 상황에서는 골드가 상당한 부담을 안게 돼 있는데 잘 선방하고 있다. 지금 거의 뭐 아침에 살짝 어제 뉴욕장에서 하락했지만 뭐 보합장이고 오히려 런던장에 들어와서 또 살짝 골드는 상승하는 이런 부분인데, 이제 곧 이제 뭐 미국 시장 들어가 보면 어떤 내용인지 좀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용평가사 PG사에서 중국의 신용등급을 부정적으로 하향을 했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뭐 중국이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뭐 조금 반등을 하고 있는, 경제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신용등급 G2가 다 신용등급이 부정 하향이죠. 예. 미국은 작년 10월 달부터 그렇게 하향이 됐고, 자, N 달러 환율이 152엔 34년 만에 가장 최저치로 지금 돌파를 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달러가 워낙 강세면서 환율이 지금 1400원대가 넘어가 버리면 상당히 심각하죠. 1400원 이때는 거의 뭐 IMF 수준 가까이, IMF 때 2000원대까지 갔죠. 그래서 이제 잘 잡혀왔는데, 지금 현재 지금 우리 한국도 이게 지금 환율이 1300원 가까이 가면 문제다. 1350원 이상 올라가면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1369원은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이번 주에는 어쨌든 FOMC 회의 내용 의사록이 어제 발표가 됐고 CPI 지수가 발표가 되고 하면서 지금 6월달에 금리 인하는 물고 나갔다. 결과적으로 세 번 금리 인하를 한다 했는데 세 번은 무리수다. 두 번 정도 9월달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만약에 금리 인하가 된다면 9월달 금리 인하 한 번 하고 뭐 11월달에 한 번 하고 그럼 두 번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금리 인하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서 대차대조표 축소 문제, 이런 부분 뭐 여러 가지 그 과정이 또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금리 인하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사실 금리 인하의 기대치를 가지고 지금 현재 자산시장이 상당히 뭐 증시부터 시작해서 여러 자산시장이 잘 버텨가고 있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뭐 못 잡으면서 금리 인하가 상당히 늦어지는 그런 과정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뭐 시끌시끌하죠. 이스라엘하고 이제 지금 이란 문제가 어떻게 갈 거냐. 어제 디데이였는데 뭐 아직까지는 큰 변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미국 굉장히 강력한 중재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정말 이스라엘 그 네타냐후 총재 정말 그 이해가 안 되는 이 상황들 정치적으로 너무 이용하는 거 아닌가. 미국에서 이제 말리다 말리다 내가 저 같으면 가가지고 그냥 좀 그럴 것 같는데 미국도 대단하다. 어쨌든 이스라엘을 끌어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미국도 굉장히 곤혹스러워하는 그런 모양새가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이란이 지금 이제 확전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상당히 미국이 부담스러워하는 이런 상황들이 가고 있고, 계속 중동 문제가 저렇게 문제가 되니까 지금 금리 인하를 못하죠. 지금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대통령 선거가 끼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계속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이게 찬물이 끼면 안 되죠. 예, 불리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미국이 이스라엘을 잘 중재를 하는데 네타냐후 총리는 그걸 잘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봐보니까. 그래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동 문제 때문에 지금 국제유가 브렌트가 거의 뭐 90불 후반대로 지금 올라갔죠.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면 또 3월달 말고 4월달 이제 물가에도 안 좋은 영향을 가기 때문에 상당히 파월 연준 의장의 머리가 복잡해져 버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뭐 시장에 관련된 어제 FOMC, 그 다음에 FOMC 의사록, CPI 지수 뭐 여러 가지 부분을 말씀 좀 드렸고, 오늘 저녁에 지금 9시 반에 체크해야 될 게 PPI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 그 다음에 지금 실업보험 청구, 노동시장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지금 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래서 인베스트닷컴 이 휴대폰 요즘 뭐 스마트폰에도 다 나오죠. 예. 앱을 찾아가지고 인베스트닷컴 치면 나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도 번역이 다 돼서 다 나오기 때문에 뭐 투자하시는 분들은 기본이죠. 예, 체크하면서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제가 이 업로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